네, 반갑습니다. 자, 네이버 게임모션마스터 이번 시간에는 그 bone spring tool을 갖고 bone을 얼마만큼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제어를 하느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스프링 tool이라고 한번 들어보셨나요? 스프링 tool 같은 경우가 되게 간단해요. 예전에는 뭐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요즘에는 되게 쉽게 나왔죠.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치마 같은 거를 할 때 이렇게 딱딱하게, 뭐 물론 뭐 손으로 잡아주시는 게 공부에 도움이 되겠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스크립트 같은 경우 알아두시면 편하죠. 그래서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거를 좀 잘 제어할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 자, 일단은 제가 파일을 올려 놓을 거예요. 올려 놓으시면요, 그냥 아무데나 그냥 열어 놓으시고 다 다운받아 놓으시고 Max 스크립트를 가세요. 가서 오픈 말고요, run으로 가셔야 돼요. Run script로 가셔서 그럼 파일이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0.8, 하나는 0.9인데요. 이거는 이제 2015 이하 쪽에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안 된다라고 하면은 그 이상급은 0.9 버전으로 쓰시면 돼요. 이런 tool이 나오죠. 별거 없습니다. 너무 간단해졌죠. 옛날에는 뭐 되게 많이 이것저것 되게 많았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최대한 심플하게 나옵니다. 일단은 하나하나 여기 알아보기 전에 이게 무슨 tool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제일 먼저 bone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키가 들어가 있는 바로 밑에 bone 보면 얘 위에가 지금 com, 이게 링크가 page up을 누르면은 이 링크가 com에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얘를 갖고 키가 안 들어있는 그 바로 밑에 bone을 선택을 한 다음에 bone이죠. Bone이기 때문에 여기에 bone을 클릭을 하시면은 끝이에요. 자, 플레이를 해볼게요. 됐죠? 이게 따라옵니다. 이런 수치값이나 이런 거는 좀 이따가 알아볼게요. 그리고 이런 tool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여기 이제 뭐 spline이라는 게 있죠. Spline 같은 경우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Bone이랑 똑같은 건데 일단 박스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요. 그 위에다가 라인을 하나 이렇게 놓을게요. 그래서 라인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뭐 대충 딱딱딱 끊어서 그 다음에 얘를 링크를 시켜야 되겠죠. 이 박스에다가, 그리고 이제 박스에다가 간단하게 애니메이션을 줘볼게요. 얘가 뭐 한 5에다가는 뭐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는 뭐 이렇게, 여기다가는 뭐 이렇게, 뭐 하여튼 뭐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왔다. 그럼 뭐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에 이제 spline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요걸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얘가 이렇게 되죠. 그쵸? 이런 식으로 이렇게 spline도 들어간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bone도 한번 해볼게요. Bone도 똑같은 방식이죠. 박스를 이렇게 해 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bone tool에 가셔서 bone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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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략 뭐 너무 길게 했나요? 뭐 이런 식으로 했다. 그래서 이제 얘가 N키를 누르고 첫 키를 대충 이렇게 하고, 이거 뭐 이렇게, 아이고, 링크를 안 했네요. 링크를 이렇게 합니다. 링크를 하시고 얘가 이제 움직이겠죠? 그래서 얘를 키를 주시는 거죠. 여기 있다가 이렇게 가고, 너무 빠른가요? 뭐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대략적으로 이렇게 와라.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되겠죠? 좀 옆에 거 좀 신경 쓰이니까 N키를 이렇게 잠깐 옮깁시다. 이렇게. 자, 여기서 진행을 할게요. 그럼 이 친구가 이렇게 되겠죠? 자, 플레이를 해보면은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여기서 본을 위에 그 키가 들어간 거 바로 밑에 본을 선택을 하시고 본을 선택을 하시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플레이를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되죠. 그쵸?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메뉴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봅시다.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일단 첫 포즈를 기억을 하고 싶어요. 아, 일단 첫 포즈는 좀 이따 합시다. 자, 여기에서 이제 수치값인데요. 1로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뻣뻣해집니다. 그러니까 그 아래에 힘이 적용되는 게 작아지는 거죠. 자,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거의 딱딱하죠. 아주 약간씩 그냥 우리 되게 흐느적거리는 거 말고 약간 두꺼운 꼬리나 아니면 두꺼운 귀나 뭐 이런 것들 할 때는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를 만약에 수치값을 한 1로 줘볼게요. 1로 줘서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렇게 되겠죠. 엄청나게 그냥 흐느적거리면서 이런 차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게 루프가 있는데 이거를 한번 해주면요, 그냥 첫 포즈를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고, 루프를 한 두 번, 세 번 정도 하면요, 한 세 번 해볼게요. 자, 첫 포즈가 지금 0 요렇게 됐었죠. 그쵸? 근데 루프를 이렇게 해주면은 자, 첫 포즈가 자연스럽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그 중간 값을 잘 찾는 거죠, 이 친구가. 그래서 계속 플레이를 하면 이렇게 루프가 계속 되죠. 그러니까 요걸 한 두세 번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요거에 앞서서 이 친구를 다 선택을 하고 다 지우고요. 일단은 얘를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일자로 딱 됩니다. 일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내가 첫 포즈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뭐 됐다. 뭐 그러면은 요걸 누르시면요, 얘를 누르면 이제 포즈를 기억을 합니다. 이 포즈를 기억을 해요. 이 포즈를 기억을 해서 적당히 이렇게 줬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첫 포즈, 끝 포즈 맞출 때 paste 누르면 아까 그 첫 포즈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첫 포즈 이런 식으로. 요런 기능이 이제 요런 거고요. 그리고 또 자, 이 친구가 이거는 뭐 subsample이라는 그런 기능인데 저도 뭐 자세히 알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제 되게 뭐 예를 들면은 예를 들어서 얘가 되게 빨리 움직여요. 이렇게 해서 보세요. 여기서 갑자기 뭐 여기서 이렇게 팍 틀어지고, 갑자기 이렇게 갔다가 또 갑자기 팍 틀어지고, 이런 거 할 때 일단은 그냥 줘볼게요. 여기서 한 0. 그냥 보통 기본으로, 아이고, 아이고, 얘를 선택을 하고 줘볼게요. 이렇게 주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막 크는적 크는적 거리죠. 근데 이렇게 요거를 좀 들가, 이거는 그나마 괜찮은데 엄청나게 막 꽈가지고 막 이렇게 안에까지 뚫고 들어가고 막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요 값을 어느 정도를 한 10 정도로 줘볼까요? 10 정도로 주고 이 친구를 하면은 이제 그냥 약간 그나마 이제 덜 약간 뻣뻣하게 두두두두 거리죠. 괜히 세 번을 했네요. 한 두 번 정도면 될 텐데. 야, 잘못했어. 그만, 그만. <laughs> 왜 이렇게 많이 하죠? 그러니까 약간 좀 덜 뻣뻣해진다라는 거죠. 이게 10 너무 많이 줬나? 하여튼 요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예, 저도 이제 이거를 다 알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저는 거의 안 씁니다. 예, 잘 몰라서 안 쓰는 거죠. 뭐. 요걸로 해도 충분히 제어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보면은 요번에 좀 재밌는 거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날개나 뭐 되게 여러 개로 나눠져 있는 것들 있죠. 본을 보시면은 예를 들면 이제 이 친구가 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얘가 뭐 키가 여기 있다가 이렇게 갔다가 뭐 갑자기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뭐 이렇게 가요. 자, 이건 한 번만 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돼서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얘를 본 주면 돼. 잘못했어. 잠깐만. 이거 하여튼간 그래 되라. 이렇게 컨트롤 Z 눌러서 얘를 0으로 일단 <laughs> 만들어 놓을게요. 그냥 기본값이 0이에요. 이렇게 해놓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플레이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돼요. 이런 식으로 되는데 여기서 이런 것도 있고 여기서 다시 아이고, 쭉 펴서 이렇게 해서 첫 키를 이렇게 복사를 저장을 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어찌됐건 간에 이렇게 뭐 적당히 하고 이렇게 이어져 있는 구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이어져 있는 구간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링크가 이제 이렇게 되겠죠. 뭐 날개 같은 거나 뭐 이렇게 대략적으로 저리가 저리가 하여간 대충 뭐 이렇게 대략적으로 이제 이렇게 되고 이제 링크를 이렇게 걸어줘야 되겠죠. 얘는 얘, 너는 얘, 너는 이 친구, 이 친구는 이 친구. 그럼 얘가 이 친구들이 같이 이제 얘는 좀 그러네요. 예. 야, 일로와. 딱 해서 같이 움직이죠. 그래서 이 친구를 이렇게, 아이고, 제가 이 키를 왜 지웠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다가 뭐 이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갔다가, 자, 저도 이제 같이 하면서 하는 거예요. 저도 이제 천재가 아니기 때문에 실수도 하고 그런 거죠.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친구를 선택을 해서 본 한 3 해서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되죠. 근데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은요, 요렇게도 하고 요거 말고, 자, 각각의 이제 링크돼 얘, 그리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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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선택을 이렇게 된 거죠. 선택됐니 너희들? 이렇게 됐어요. 선택을 요렇게 이렇게 해줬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 친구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해주면요, 각각의 그 위치에서 그냥 자기 일을 열심히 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재밌죠? 이런 식으로도 들어간다라는 거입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뭐 기본적으로 이런 건 해봤고요. 이 정도만 하면은 이제 뭐 다 하신 거고요. 이제 그러면은 이 친구를 한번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이 친구는 이제 아까 잠깐 적용을 했는데, 얘들은 이렇게 없어도 되겠지? 그러니까 첫 포즈를 기억을 해야 되겠죠? 첫 포즈를 일단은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선택 다 해야 되는지, 본 하나만 선택해야 되는지, 아마 하나만 해도 될 거예요. 이렇게 세트 하면은 얘 기억을 했어요. 기억을 하고 이제 <coughs> 요 위에 분을 선택을 하고, 자, 됐고, 루프는 한 두 번만 합시다. 아니, 한 번만, 아니, 두 번? 그래, 두 번 하고, 첫 포즈는 꼭 이렇게 안 이래도 되니까 첫 포즈는 바꿔도 되겠네요. 이렇게 하고 하고 됐고 됐고, 수치값을 한 4, 아이고 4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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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본 지나갑시다. 그럼 얘가 이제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금 참 오락가락해요. 52프레임인데 얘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됐는데 얘가 이제 첫 포즈가 너무 차이가 나네요. 그냥 얘 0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다시, 자, 첫 포즈, 자, 컨트롤 Z에서, 자, 첫 포즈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 다 지우고, 자, 여기서 그러니까 첫 포즈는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얘가 여기서 이렇게 되죠. 그쵸? 이렇게 되는데, 자, 약간 딱딱하긴 하네요. 이렇게 갔다가 오케이. 자, 요거를 한 2로 줘볼까요? 이렇게 해서, 자, 지금 제가 봤는데 약간 삽질을 했네요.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게, 플레이를 했는데 어떻게 됐죠? 밑에가 계속 뻣뻣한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뻣뻣했지? 보면 가장 중요한 걸 하나 있어요. 밑에 본이 하나 더 있어야 돼요. 그래서 보세요. 이렇게 치마를 할 때는요, 맨 밑에다가 본이 하나 더 추가를 시켜야 됩니다. 그럴 때는 애니메이션에서 본 툴에 가셔서, 자, 끝에다 하나 추가해 주세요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 상태에서 요거를 주셔야 돼요. 그쵸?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이렇게 이렇게 실수를 합니다. 예, 실수를 하면서 같이 <laughs> 배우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플레이를 일단은 이 첫 포즈를 어느 정도 이제 기억을 한 다음에요. 0으로도 한번 해보고 1로도 한번 해볼게요. 얘를 한 4 정도 해놓고 본, 됐죠. 이제 얘가 어느 정도 됐죠. 이 정도 됐죠. 뭐 이제 뭐 0으로 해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됐으면요. 자, 첫 포즈가 기억 요거였죠. 그럼 여기다가도 paste를 하세요. 그럼 얘가 첫 포즈, 끝 포즈 맞췄죠. 그래서 이제 끝에서 이제 갑자기 이렇게 튀면 이상하니까 여기서 어느 정도는 이렇게 살짝 지워주시면 되겠죠. 어느 정도 살짝. 뭐 이게 완벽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중간에는 어느 정도 키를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지워도 엄청나게 자연스럽게 잘 나오죠. 그리고 이제 그 파이는 부분들은 직접적으로 이제 하나하나 수정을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은 몸에 파인다 이런 분들, 그러면 14에서 좀 파이네요. 그럼 한 14 부분 있죠. 14 부분 정도에서 안 파이게 살짝 이렇게 지우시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앞으로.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본 웨이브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좀 자연스러운 거지. 이런 식으로 뭐 좀 더 깊게 나갈 수 있으면 좀 더 깊게 하셔도 되는 거고. 그러니까 몸에 안 파이게. 아니면은 제일 좋은 거는요, 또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제일 위에 본 있죠. 제일 위에 본은 어느 정도 잡아주시고, 그리고 이제 아래 본에 대해서 원래 이제 본 키 보시면 이렇게 키가 다 필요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키가 얼마 안 들잖아요. 우리가 이제 캐릭터 애니메이션을 해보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필요한 부분에만 키를 주시고 아랫부분 이렇게 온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그 스프링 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노파심에 얘기하는 거지만 요거를 너무 이제 많이 응용은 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어느 정도 이제 내가 그 본 웨이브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충분히 잡을 수 있다라면은 그때 하셔야지, 처음부터 여기에 맞들이시면요 본 웨이브 못 합니다. 이 본 그 스프링 툴이라는 게요, 모든 게임 엔진에서 모든 게임 회사에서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포트폴리오 상에서 그냥 이쁘게 보여주려고 쓰는 거는 뭐 어느 정도는 이제 용납이 되죠. 근데 게임 회사에서 이제 이 툴이 만약에 적용이 안 돼요. 그럼 내가 하나하나 잡아야 돼요. 근데 못 잡아. 그럼 문제가 좀 커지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진행을 하시고요. 포트폴리오에서도 웬만하면 그냥 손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딱 봐도 이제 경력자분들은 딱 보면 알거든요. 이게 손으로 잡았는지 스프링 툴로 했는지. 근데 이제 이왕이면은 난 이 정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어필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기본기가 좀 탄탄하다, 이런 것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요렇게 좀 알아봤고요. 다음에 이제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여기 오셔서 여기 꿀팁 영상 무료니까 공개해서 많이 공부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